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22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회의에서 가결된 내용을 안디옥 교회에 전해주기 위해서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과 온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유다와 실라를 보냈다 그랬습니다. 여기 나오는 실라는 실루아노라는 로마식 이름을 가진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한 인물인데, 마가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진 뒤에 바울의 두 번째 전도 여행에 동참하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낸 편지의 수신자는 문제가 발생한 안디옥 교회뿐만 아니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교회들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다른 지역의 이방인 교회도 여기서 배제되었다고 볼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이방인 교회에 적용되는 그런 중요한 결정사항이었기 때문입니다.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에 분란을 일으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교회와 아무런 관련이 없고 또 예루살렘 교회는 그들의 주장과 반대 입장을 갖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밝히면서 혹시나 있을지 모를 리더십 문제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그랬습니다. 유다와 실라가 예루살렘 교회 회의가 어떻게 진행되었고 또 어떻게 결정을 내렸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해 줄 것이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할례 문제를 언급하지 않은 채 네 가지 조항만을 언급하는 것은 할례 문제는 더 이상 언급할 필요도 없고 논쟁할 필요도 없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에는 이방 신자들이 지금까지 할례 없이 한 교회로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 인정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유대 신자들이 이방 신자들에게 정중하게 요청한 네 가지 조항에 대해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기꺼이 양보하고 동의했다라는 사실이 암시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그랬습니다. 유다와 실라가 편지에 표현되어 있지 않은 많은 이야기들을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하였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누가는 그 사실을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라는 이 함축적인 말로 요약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현명한 판단과 결정으로 초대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차별 없이 하나가 되어서 세계 교회로 나아가는 위대한 발판을 마련하였음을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결정사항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한다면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인정될 수 있다는 이 교회의 초석이 확립되었다는데 예루살렘 회의의 의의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을 바탕으로 은혜의 복음은 이제 유대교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인종과 종족을 초월하여 온 세계로 전파되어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셨고 또 사도와 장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현명한 판단을 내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나 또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도 성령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의 말씀의 그 뜻을 따라서 올바른 판단과 결정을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또 사도와 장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였기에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들을 향하여 올바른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었고, 그 일을 통해서 교회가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함께하며 또 세계의 교회로 확장되는 기초를 마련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또 문제가 생겼을 때, 또 해결해야 될 일이 생겼을 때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석하여서 현명한 판단과 결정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했던 바울과 바나바처럼 끝까지 이 땅에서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